주민생활정치연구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복권 김경수 차기 대선주자 호감도 조사서 5.4% 지지율 기록, 정치 전문가의 분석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정치인의 목적은 다양한 사회적, 경제적 상황과 문제를 고려하여 국가 또는 지역의 발전과 민생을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민 여러분 어떻습니까? 과연 구의원, 시의원, 국회의원, 구청장, 시장들이 위와 같은 정치인의 목적을 제대로 실천하고 있다고 보십니까? 오늘은 안세영 폭로 국감 전 문체위서 먼저 다룬다 26일 첫 질의 체육 전문가의 분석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문체위가 오는 26일과 다음 달 5일 두 차례 전체회의를 열고 파리올림픽 배드민턴 여자단식 금메달리스트 안세영 선수와 배드민턴 협회의 갈등 사태를 다룰 예정이다. 12일 문체위 복수 관계자들에 따르면 문체위는 오는 26일 예정된 전체회의에서 지난해 예산에 대한 결산과 법안 상정 등을 논의한 후 현안 질의를 원하는 개별 의원에 한해서 질의를 진행한다. 해당 회의에는 문체부 장차관 및 실국장급이 참석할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배드민턴 협회 조사를 맡은 이정우 문체부 체육국장도 참석 예정인 것으로 확인됐다. 문체위 핵심 관계자는 머니투데이 더300과의 통화에서 원래 10월 국정감사 때 검토할 예정이었으나 국민들이 궁금해하는 부분이 많고 워낙 중요한 현안이어서 10월 전에 두 차례 정도 전체회의가 열릴 예정이라며 아무래도 관계자들에게 물어볼 수 있는 첫 공식 일정이기 때문에 많은 의원들이 질의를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안다고 밝혔다. 예정된 전체회의에서는 배드민턴 협회를 비롯해 최근 대표팀 감독 선임을 둘러싼 논란이 제기됐던 축구협회 등 체육계 전반을 대상으로 한 질문들이 쏟아질 것으로 보인다. 문체위 소속 진종오 국민의힘 의원은 이날 체육계 비리 국민제보센터를 개설하겠다고 발표했으며 정연욱 국민의힘 의원은 자신의 SNS 소셜미디어를 통해 안세영 선수의 공개 만남을 제안했다. 강유정 민주당 의원은 축구협회 측에 이사회 회의 개최 일자, 안건, 회의 결과, 회의록 등을 요청했지만 협회 측에서 회의록 등을 공개하지 않겠다고 밝혔다며 기록을 투명하게 공개해야 한다고 촉구한 바 있다. 한편 문체부는 이날 오전 보도자료를 통해 배드민턴 협회에 대한 조사에 착수할 것이라고 밝혔다. 문체부는 국가대표 선발 과정의 공정성, 훈련과 대회 출전 지원의 효율성, 협회와 후원 계약 방식의 형평성, 배드민턴 종목 선수의 국제대회 출전 제한 제도의 합리성, 선수의 연봉 체계의 불합리한 점 등을 들여다볼 계획이다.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문체위가 배드민턴 협회와 안세영 선수 간의 갈등 사태를 다루기 위해 오는 26일과 다음 달 5일 두 차례에 걸쳐 전체회의를 열기로 한 결정은 체육계의 구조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중요한 첫걸음으로 보입니다.
이 회의는 안세영 선수와 배드민턴 협회 간의 갈등뿐만 아니라 체육계 전반의 문제를 공론화하고 해결책을 모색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문체부는 이번 조사를 통해 국가대표 선발 과정의 공정성과 훈련 및 대회 출전 지원의 효율성을 점검할 계획입니다. 이는 안세영 선수가 제기한 부상관리 문제와 맞물려 국가대표 시스템이 얼마나 공정하게 운영되고 있는지, 그리고 선수가 충분한 지원을 받고 있는지에 대한 전반적인 검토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문제는 단순히 배드민턴 종목에 국한되지 않고 다른 종목에서도 유사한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체육계 전반에 걸쳐 중요한 시사점을 제공합니다. 문체부의 조사는 배드민턴 협회뿐만 아니라 다른 체육단체들의 운영 방식에 대한 투명성과 책임성을 높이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최근 축구협회에서 벌어진 감독 선임 논란처럼 체육계의 중요한 결정들이 얼마나 투명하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한 국민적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문체위와 문체부가 이번 조사에서 투명성과 공정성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나아간다면 체육계 전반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번 문체위 회의는 체육계의 비리와 불합리한 관행을 조명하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국민의힘 진종오 의원이 제안한 체육계 비리 국민제보센터와 같이 체육계 내부에서 발생하는 문제를 외부로 드러내고 개선하는 움직임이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조치는 선수들이 공정하고 안전한 환경에서 훈련하고 경기할 수 있도록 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4. 체육계 구조적 문제 해결을 위한 장기적 접근 필요. 이번 조사는 체육계의 구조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출발점일 뿐입니다. 국가대표 선발 과정, 훈련 지원, 국제대회 출전 제한제도 등에서 발견되는 문제들은 장기적인 구조적 변화가 필요합니다. 문체위와 문체부가 이번 조사를 통해 단기적인 해결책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정책적 변화를 도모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문체위가 예정한 전체회의와 문체부의 조사는 체육계의 구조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중요한 기회입니다. 안세영 선수와 배드민턴 협회 간의 갈등은 체육계의 더 큰 문제를 드러내는 하나의 사례에 불과합니다. 이번 조사를 통해 체육계 전반의 투명성과 공정성이 강화되고 선수들이 더 나은 환경에서 활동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적 변화가 이루어지길 기대합니다. 그리고 정치인들이 선거에서 당선되기 위해서는 생활정치 유튜브를 효과적으로 제작하여 지역 주민들에게 홍보함으로써 선거에 당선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겠지요. 아무리 지역 주민과 소통하고 지역의 어려움을 해소하는데 앞장서며 투명한 활동 보고를 통해 지역 사회 발전에 기여했다 하더라도 지역사회에 효과적으로 알리지 못하면 정치인으로서의 발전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That say Black Trans Lives Matter.
중도표의 80%가 유튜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정치인이 1인 미디어인 유튜브를 활용하지 않는다면 정치를 포기한 것이나 다름없다는 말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활용하여 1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으면 선거에서는 50%를 먹고 들어간다는 것이 시대적 현실입니다. 지역사회에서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을 원하시는 정치인이나 후보자님들이 있다면 010-2242-7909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 지원센터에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